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보강 운동은요, 어, 러닝에서 복근을 한번 단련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코어 트레이닝으로 이제 복근 운동을 하는데, 이 복근 운동 중에서도요, 러닝과 가장 호환이 잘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복근 운동을 했는데 오히려 어, 역효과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선정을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효과 있는 것들만. 그래서 오늘 그렇게 모아 보았고요. 총 다섯 가지 그 피치 동작으로 이루어졌으며, 오늘 저와 함께 그 심주환 선수가 동작을 보여줄 거예요. 저보다 더 완벽한 그 폼을 보여주기 때문에 한번 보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십오 세트를 할 거고요. 한 동작마다 열 개, 예, 십 회를 한 후에 휴식은 없습니다. 계속 로테이션이 되어질 거고요. 어, 그렇게 해서 한, 첫 번째 동작, 둘, 셋, 넷, 다섯 동작까지가 일 세트, 총 십오 세트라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세트, 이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삼 세트. 레디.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레디. 고, 셋. 자, 첫 번째 동작은 아래에서 구십 도까지. 두 번째 동작은 구십 도에서 가슴 쪽으로 잡아당기는 각도 총 백오십, 백육십 도까지 당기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은 아래 위로 움직이죠. 이때 무릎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스텝. 이때도 마찬가지로 핵심은 착지하고 있는 무릎에 유효 각도가 있어야 됩니다. 너무 많이 굽혀도 안 되겠지만 이전에 유효 각도가 있어야 되고, 무릎이 가슴 부위 잡아당겼을 때 각, 어, 가장 이상적인 각도는 구십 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무릎이 펴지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엉덩이, 어깨를 수평 만들고. 자, 사 세트, 오 세트 시작. 둘. 그 다음에 양쪽 무릎이 스치지 않도록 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둘, 셋, 넷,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호흡은 끊임없이 해주셔야 됩니다. 호흡이 끊기게 되면 네, 순간적으로 토크는 강해질 수 있으나 다음 동작에서 굉장히 회복이 되지 않는다는 거를. 그렇죠. 둘. 그렇죠. 그리고 혹시 손목이 아프시면 손목을 한번 세워볼까요? 네. 손가락, 오케이. 이렇게 손가락을 손가락으로만 이용해서 버텨주셔도 손목에 좀 부하, 부담을 덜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좀 쉽지 않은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네. 시작. 오 세트째, 육 세트째로 들어갑니다. 자, 팔꿈치 땅에 대볼까요? 자, 그리고 손바닥을 이렇게 손바닥을 버티셔도 되는데 지금처럼 팔꿈치를 땅에 버티셔서 하셔도 네, 괜찮습니다. 핵심은 고관절을 움직여서 동작을 표현해 나가는 겁니다. 자, 동작이 그렇게 크진 않죠? 네. 지금처럼 만약에 무릎을 가슴 부위로 확 잡아당겨 버리면 이 엉덩이가 틀어지거나 척추 기립근 쪽, 이거 요추 부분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무릎의 각도는 구십 도, 최대한 백 도까지 쓸 수 있긴 하지만 구십 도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양발의 일 회입니다. 지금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세트 끝났습니다. 칠 세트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편한 자세로 한번 가져가 볼래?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어, 이런 동작을 많이 하다 보면은 팔꿈치를 땅에 받쳤을 때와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버텼을 때 이렇게 두 가지 포지션을 많이 하는데요. 지금 어, 심지현 선수 같은 경우는 손바닥으로 버티는 거를 훨씬 더 선호한다는 겁니다. 네, 둘, 어깨와 엉덩이 위치를 수평으로 만들어 주고요. 절대로 여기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 보겠습니다. 저 스텝. 그래서 발끝, 발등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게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제 팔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래서 눈으로 무릎의 위치를 확인해 보신 다음에 무릎이 스치지 않아야 된다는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약간 무릎의 간격은 주먹 하나 간격 정도가 있는 게 훨씬 더 안정, 해부학적으로 굉장히 좋은 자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붙이려고 하잖아요. 붙이는 게 오히려 골반 위치가 틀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골반이 틀어진다는 거는 굉장히 분리, 운동 영역에서 굉장히 불리합니다. 이렇게 딱 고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러닝 중에 골반이 틀어졌다, 골반을 밀었다라는 그런 표현은 어, 조금 해부학적으로 보자면 잘못된 표현 방법입니다. 절대로 골반은 틀어지면 안 되고 고관절이 움직여서 무릎의 위치 이동이 일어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런 보강 운동을 해보면 엉덩이는 딱 이렇게 고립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거든요. 고립되어 있고 고관절이 움직여서 무릎의 위치가 올라왔다 내려오고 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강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무릎이, 무릎의 위치 이동이 가능한 건 고관절이 움직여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 축이 틀어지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러닝에서. 네. 뭐 간혹 뭐 가동 범위를 넓히겠다고 골반을 뭐 틀어서 달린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어, 해부학을 제대로 배우지 않은 케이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네, 이렇게 딱 고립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무릎 끌어올리기. 이건 굉장히 고급진 팁인데 이거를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차이가 완전 예, 급이 달라집니다. 네, 총 이제 아홉 세트, 열 세트째 들어가고 있습니다. 총 십오 세트 하겠습니다. 무릎 스치지 않도록. 그리고 또 한 가지 팁, 어, 여기서 중요한 점은 왜 무릎이 스치지 않아야 되느냐, 여기서 되게 이제 의문점이 생길 수 있거든요. 오히려 붙이는 게 더 좋은 자세이지 않느냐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고관절의 위치가 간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얘네가 만약에 고관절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당연히 무릎을 모아야 되겠지만, 사, 그 가령 이 골반 지금 이 심지환 선수의 골반 사이즈가 굉장히 좀 작은 스몰한 사이즈거든요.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이 작은 사이즈는 오히려 지금 무릎이 좀 잘 붙을 수 있는데, 이 골반 사이즈가 가령 지금 클 경우에는 오히려 무릎이 더 많이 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얘 기준으로 보자면 왜 이렇게 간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깨 축도 이렇게 사이즈가 있, 있어서 벌어지듯이, 오케이? 얘도 이 기준으로 보자면 무릎이 어, 하나 정도, 무릎 사이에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게 훨씬 더 어, 좋은 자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관절 상태로 이야, 고관절 상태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십일 세트, 십이 세트 시작. 셋, 넷. 그래서 하시면서 특히 엎드려 있는 포지션으로 들어갈 때에는 이 배에 힘이 빡 들어가서 호흡을 이렇게 참는 경우가 있거든요. 끊임없이 공기를 뱉어내고 마시고를 반복해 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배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배에 힘을 꽉 주고 하시면 폐 운동을 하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폐도 어, 적극적으로 움직여 줘야 되는데 이때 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배에 힘이 들어가는 정도만 느껴지시면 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이 상태로 하면 이, 이 복횡근 쪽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준비, 시작. 십삼 세트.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하나.
오케이. 자, 지금 동작을 쉬지 않고 연속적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데 굉장히 쉽게 쉽게 하잖아요. 네. 이 몸을 다루는 어떤 그런 포인트 지점이 잘 세팅되어 있어서 네, 어렵지 않게 한다는 거죠. 처음에 이 동작을 하실 때 첫 세트, 이 세트를 거듭하면서 굉장히 이 복근, 이 배 복부 또는 허벅지 쪽으로 자극이 굉장히 심하실 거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힘이 부족한 게 아니라 지금 이와 같은 움직임에 아직 그 최적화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좋은 감각을, 그러니까 육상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그런 힘들이 잘 먹힐 수 있도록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적응을 하시면 충분히 할 수, 절대로 힘이 부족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적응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마지막 세트. 셋, 넷, 다섯, 여섯. 네. 그래서 지금 이런 동작을 쉬지 않고, 어, 엘리트 선수들 같은 경우는 한 오십 세트까지도 그냥 스트레이트로 한다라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힘들지 않게, 힘이 들지 않도록 동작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면 러닝에서도 퍼포먼스 측면, 그러니까 고강도 영역에서도 그렇게 그 어렵지 않게 수월한 느낌으로 달린다는 거죠. 그래서 깃털과 같이 달릴 수 있는 감각들이 바로 다 이런 표현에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스피드에서 달려보면 굉장히 편하게 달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십오 세트를 마무리 해봤고요. 괜찮니? <laughs> 네, 멀쩡하죠? 이렇게 멀쩡하셔야 돼요. 그래서 십오 세트를 하시는데 처음에 부담 갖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십시오. 중간에 한 세트를 건너뛰셔도 되고요. 네, 그러시면서 점, 점차적으로 십오 세트를 완성해 보십시오. 그 다음 조금 더 이게 적응이 되시면 이제 이십 세트, 삼십 세트, 최대 오십 세트까지 늘려보시고, 지금 이 동작 다섯 가지 피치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매일 하셔도 됩니다. 매일 같이 하셔도 되고, 추천드리는 시간대는요, 잠자기 전에 또는, 어, 오늘 좀 좋은, 좀 강, 임팩트한 훈련을 하겠다라고 하기 전 단계에서 좋은 감각 확보 차원으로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 어, 기록 테스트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 스피드 트레이닝 한다든지 할 때, 어, 약 뭐 한 시간 전 삼십 분 이렇게 간격으로, 어, 이 동작을 취해 주시면은 좀 더, 어, 이상적인 그런 폼으로 훈련을 소화시켜낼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